안녕하세요. 왕카의 홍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올뉴 K7 LPI 럭셔리 중고차입니다. 이 차량은 LPI 차량으로 렌터카 용도 변경을 한 이력이 있긴 하지만 차량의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하고 멋스러운 디자인과 다양한 옵션 사양들이 탑재되어 있는 녀석이랍니다. 이 차량의 기본적인 스펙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기아자동차의 올뉴 K7 3.0 LPI 럭셔리 모델이고요. 2016년 3월 23일에 최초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14만 6,700km 정도 되고요. 오토미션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고급스러운 블랙입니다. Powertrain을 보면은 V6 람다2 3.0 LPI 엔진에 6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어요. 이 차량에는 8인치 내비게이션, 아날로그 시계와 후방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고 75만 원의 선택 품목이 탑재되어 있는 거죠. 전자식 룸미러를 포함하여 자동 요금 징수 시스템인 하이패스 시스템 24만 원짜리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중고 가격은요, 1290만 원입니다. 외관을 보시면 상품화 작업이 끝난 상태라 광택감이 좋고 블랙 컬러임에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 전면부에는 기아자동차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tiger nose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어요. 고급스러움을 한껏 살리고 있는 것 같네요. 프로젝션 헤드램프는 LED DRL, LED 포지션, auto light control, 에스코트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요. LED rear combination 램프와 LED 보조 제동등, LED repeater 일체형 outside mirror 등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세요. Front door 부분에는 손잡이 조명이 탑재되어 있어요. 옆 라인은 무난하고 세련된 느낌이 드네요. 범퍼는 일체형 dual 머플러가 탑재되어 있어서 그런지 더욱 밸런스가 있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실내는 전체적으로 블랙 원톤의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어서 관리하기가 보다 편하고 실제로 탑승해서 눈으로 봤을 때에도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고 상태가 아주 좋은 편이네요.
Steering wheel과 기어 knob 모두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마감 처리도 깔끔한 편인 것 같고 그립감도 좋은 편인 것 같고 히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겨울철에도 손이 차갑지 않겠어요. 클러스터는 고급형으로 3.5인치 모노 TFT LED가 탑재되어 있네요. 위쪽을 보시면은 선글라스 케이스와 슬라이딩 sun visor가 보이네요. 센터 fascia에는 여러 기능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보이는데 편의사항을 보면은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시스템, 스마트 트렁크, 주행 모드 통합 power steering, welcome 시스템, cruise control, full parking brake, power window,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 USB 충전기 등등 아주 다양한 것 같아요. 이 차량은 다른 차량들과 조금 다른 특징이 있어요. 바로 가스 차량이죠. 저는 가스 차량이면은 뭔가 더 이제 조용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런 소음의 상태는 가솔린 정도의 소음인 것 같아요. 뭐 시끄럽진 않은데 막 엄청 조용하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네요. 하체가 살짝 좀 탄탄한 편이라서 오래 타기엔 오히려 이런 세팅이 피로도가 덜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가솔린 디젤보다는 LPI가 조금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핸들 무게감이 굉장히 조금 있는 편이네요. 오, 이런 노면에 홈을 거슬러 주는 능력은 14만을 탔지만 우수한 편인 것 같네요. 정차 시에는 확실히 이런 소음 진동이 가솔린 디젤보단 조금 더 조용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특히 이 핸들 타고 오는 진동이 적네요. 시야는 전후방 좌우도 막힘은 없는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 요 폭이 살짝 작은 것 같은데 요 길이가 높아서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 뭐 굳이 안 바꾸셔도 될 것 같네요. 이 차의 가속감은 오? 소리 들리세요? 확실히 가스차라서 잘 나가긴 하네요. 브레이크 감도는 살짝 밀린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구입하시기 전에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이 차량에 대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기아 자동차의 올뉴 K7 3.0 LPI 럭셔리 모델이고요. 2016년 3월 23일에 최초 등록됐고 블랙 컬러의 powertrain은 V6 람다2 3.0 LPI 엔진에 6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어요. 이 차량에는 8인치 내비게이션, 아날로그 시계와 후방 카메라가 포함된 거고요. 75만 원의 선택 품목이 탑재되어 있고 전자식 룸미러를 포함하여 자동 요금 징수 시스템인 하이패스 24만 원짜리 옵션이 탑재되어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1290만 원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들로 찾아뵐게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좀 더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도 있다는 사실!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